여자예요? 남자예요? 나는 가끔 황당한 꼴을 당한다. 나의 성이 무엇이냐를 의심하는 상황이다. 간단하게는 내가 여자로서 혼자 참석하는 자리에서 어디 여기 레이디가 있나 하는 멘트들, 이런 정도의 사교적인 통과 의례쯤으로 치부해서 이미 면역이 된 나이다. 그렇지만 나에게 전화를 건 사람이 내가 여자라는 것을 새삼 알고는 당황해 한다든가, 어떤 사람이 전화를 걸어 내 이름을 대면서 내가 여자인지 남자인지 확인하려 들 때는 그만 나도 황당해진다. 한 번은 정말 황당했다. 어느 아파트 옥상에서 사진 촬영을 하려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같이 탔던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에 보이는 남자아이가 갑자기 내게 말을 걸었다. 여자예요? 남자예요? 도대체 그 아이는 얼마나 황당했으면 이런 질문을 했을까? 글쎄, 여자인 것 같아? 남자인 것 같아? 하는 대꾸로 나는 그 자리를 모면했다. 그 남자아이처럼 황당해하는 남자들이 또 얼마나 많을까? 아니, 이 여자가 여자이긴 한 거야? 하는 남자들이 적지 않을지도 모른다. 적어도 나는 나의 성을 의심하는 질문을 여자에게서는 받아본 적이 없으니 말이다. 본질 위주, 요점 위주로 얘기하는 나의 성향 때문인지 나는 주위로부터 공격적이라는 말을 듣는데, 나는 그들이 공격을 당한다는 피해의식을 가지는 것이 못마땅하기도 하다. 또 많은 경우 나는 대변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느낀다. 남자들이 몸조심을 하느라 안 하는 말들을 외교적으로 잘 표현한다는 평을 듣기도 한다. 난 이게 또 괘씸해서 남자들의 비겁함을 비판하기도 한다. 여러 상황이 있지만 그래도 확실히 좀 나아지는 것은 있다. 대개 상대가 자리에 진지하면 사람들은 그 자리를 진지하게 대하게 된다는 사실이다. 게다가 여자가 진지하면 그 반응은 더 뚜렷하다. 아니, 여자가 저렇게 진지한데 우리가 어떻게 뒤질 수 있겠어? 이런 심리 때문일지도 모르겠다. 확실히 여자와 남자는 차이가 나지만 나는 이런 자리를 대할 때마다 세상은 여자냐 남자냐의 차이보다 어떤 사람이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기도 한다. 그리고 여자이냐 남자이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성격과 역할을 더 강조하는 기본적인 속성일 뿐이라는 것을 발견한다. 그런데도 나는 아직도 여자가 사람으로서의 속성을 발휘할 때 어딘가 불편해하고 당황해하는 남자들을 보게 되는데, 이럴 때는 참 안 됐기도 하고 짜증이 나기도 한다. 당황한 남자가 농담으로 얼버무리면 나는 공격적이 안 되려 안 될 수가 없고, 또 그것이 싫어서 움츠러드는 여자를 보면 안 된 마음에 더 공격을 하기도 한다.
어떻게 하면 여자와 남자의 차이를 사람이라는 공통분모 속에서 나눌 수 있을까? 인생을 훨씬 풍부하게 해줄 텐데 말이다. 이 문장은 제가 쓴 책, 나의 테마는 사람, 나의 프로젝트는 세계라는 책에서 나온 말이에요. 아마 지금 이 책을 제가 이렇게 읽은 글귀를 들으시면서 웃으시는 분도 있어요. 제가 지금 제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 분도 몇 번 웃으시던데. 근데 이게 언제 쓴 건지 아십니까? 이게 1994년, 95년에 나온 책이니까, 아니, 94년에 나온 책이니까 26년 된 책입니다. 26년 전에 제가 그러니까 40대 막 들어섰을 때 이거를 썼을 때죠. 그때 얘기했던 게 지금도 많이 통한다는 게 제가 지금 이걸 읽으면서 제가 사실 우연히 이 책을 읽다가 이 문구가 재밌어가지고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사실 지금 26년이 지금 있는데도 여전히 제가 라디오에 나가면은 여잔지 남잔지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제 잘못입니다. 제 목소리가 워낙 여잔지 좀 남잔지 잘 모르겠는 좀 그런 중간적인 톤에 또 말투나 이런 게 상당히 직설적이라서 아마 그렇게 느끼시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제가 또 한심하게 느끼는 건 제 이름에 사랑의 자가 붙어 있습니다. 맨 끝자가. 그런데도 내 이름을 보고 내가 남자라고 생각하는 건 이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디에 제가 문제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또 제 자신을 꾸짖기도 합니다. 아니, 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지. 그건 듣는 사람이 그렇게 듣기 때문이지. 아니면 도대체 남자와 여자가 사회에서 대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이게 우리의 여성성이나 남성성이라고 하는 게 그대로 전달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많이 합니다. 제가 여성으로서 사회에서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뭐 많은 자리에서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좀 이런 게 있습니다. 저는 제 세대에는 적어도 제가 자라왔던 이 시간 속에서는 지금 이런 멘트를 듣고 제가 조금 당황하기도 했던 게 뭐냐면은, 일단 세상에서 여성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제 자신을 느끼는 게 굉장히 좀 큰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제가 사회에서 일을 하면서 저의 여성성을 상당히 감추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스스로 보이지 않으려고. 그건 무슨 뜻이냐면은 여성성을 보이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낮춰볼까 봐, 혹시 녹록하게 볼까 봐, 이런 것 때문에 일부러 낮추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나이가 들어서 제가 요새 서슴없이 여성성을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이제 이미 좀 관록이 붙었기 때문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전히 많은 지금 젊은 여성들이나 일하는 여성들이 아마 제가 그 여성성을 감춘다고 하는 일종의 갑옷을 입고 사는 경우도 굉장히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남성들은 이런 고민을 잘 안 해볼 거예요. 자기의 남성성이 오히려 자기 자신을 높이는 이런 갑옷이 될지. 혹은 요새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딜레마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라는 큰 사회에서 집에서도 여성과 남성의 관계라고 하는 게 일종의 둘 사이에 일종의 정치적인 이 관계에서 상당히 이 정치라는 건 다른 게 아니고 두 사람이 생각이 다를 때 어떻게 갈등을 푸느냐 하는 게 정치인데, 부부 사이에도 정치가 있듯이 우리 사회에서 있어서의 여성과 남성의 정치학은 또 얼마나 많은 복잡한 것이 있겠습니까? 이거를 딱 하나로만 재단할 수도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느 한쪽을 비판할 수만도 없는 것 같고, 굉장히 어려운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유일하게 확신할 수 있는 거라 하면은, 상대가 여성이든 남성이든 자신이 여성이든 남성이든 내가 사람으로서 갖고 있는 속성이 어떤 걸까? 그리고 그걸로 통해서 상대편하고 소통할 수 있는 건 어떤 걸까? 이거에 대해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다면 그러면은 우리가 훨씬 더 좋은 관계로 그 갈등이나 이런 것들을 좀 치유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것은 이제 끝까지 굉장히 정말 저는 뭐 인류 역사상 지속되어 온 질문이고요. 지난 특히 100년, 200년 동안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해온 과제인데, 어떻게 하면 여성과 남성이 자신의 여성성과 자신의 남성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사람으로 소통할 수 있을까? 오늘의 숙제. <laughs> 오늘의 숙제는 뭘까요? 이런 거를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저는 이제 이게 여성 남성 중에 굉장히 큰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의 그 욕망에 대해서 솔직할 수 있느냐라는 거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남성들이 뭐 상대적으로 자신의 욕망에 대해서, 뭐 욕망은 여러 가지입니다만은 욕망에 대해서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반면 여성들은 굉장히 이제 그걸 좀 감추려고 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마 이런 숙제, 아, 내가 갖고 있는 같은 내가 지금 돈에 대한, 아니면 뭐 직장에서 뭐 취업을 하는 거에 대한, 아니면 좀 더 올라가기 위한, 아니면 좀 더 뭐 유명해지기 위한, 아니면 유튜브 구독자를 올리기 위한 여러 가지 우리의 욕망들이 있는데, 이런 욕망에 대해서 내가 만나는 남성이나 여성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 아, 우리도 똑같은 사람일까? 이런 거를 한번 발견해 보는 오늘 한번 오늘의 숙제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